말씀은 <clears throat> 예수님을 찾아온 많은 사람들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예수님을, 소리가 울려. 예수님을 찾아온 많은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 목사님이 TV를 하나 유튜브를 봤는데 어떤 내용이냐면은 그 필라델피아의 거리에 사람들이 이거를 했더라고요. <clears throat> 마약을 했는데 한 거리에서 100여 명이 좀비처럼 막 걸어다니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징그러운 거야. 사람들이. 근데 거기가 원래 미국이 처음 독립한 그 동네인데 거기가 이 미국이 처음 독립할 때는 미국이 기독교 정신으로 뭐 이런 거에서 독립을 많이 했는데 그 지역이 마약 동네로 바뀐 거예요. 또 마약 중독. 지금 우리나라에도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마약 중독에 빠지고 또 심각한 것 중에 하나가 술 중독. 술만 마시면은 집에 가서 아내를 때리고 아이들을 막 때리고 그리고 술 먹고 다음날 일도 안 가고 그리고 또 술 마시고 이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왜 이렇게 중독에 빠지는가? 중독. 아니 그냥 술은 적당히 마시면 되지. 기분 좋다 마시고 기분 나쁘다 마시고. 술을 많이 마시면은 뭐에 빠지냐면은 중독에 빠져요. 그래서 매일 술을 먹는 사람은 그 사람은 뭐냐면은 중독이에요. 알코올 중독. 알코올 중독. 요즘에 더 심각한 것 중에 하나가 마약 중독. 심각해요. 심각해. 심지어는 초등학생이 마약을 먹어. 초등학생이 술 중독 빠진 애들도 있어요. 술, 담배 이거 먹어서 <clears throat> 죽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심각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마약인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마약을 먹고 술을 먹고 그러냐. 왜 이럴까?
왜 그렇겠어요? 네? 왜 그럴까? 참 행복이 없어. 참 행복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가짜 잠깐 행복한 걸 찾는 거예요. 가짜 행복. 가짜 행복. 그래서 어떤 애기 엄마는 애를 2명 낳더라고요. 남편도 없는데 미혼모래. 근데 두 번째 애를 낳고 우울증에 빠져가지고 마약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1년 6개월 동안 마약을 먹었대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58kg 여자가 살이 다 빠져가지고 38kg가 돼요. 이제 이 마약을 먹으니까 사람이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그전에는 아기를 키우는 엄마니까 아이들이랑 놀고 아이 쭈쭈 먹이고 그랬는데, 이 마약 중독에 빠진 다음부터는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마약만 생각난대요. 마약 먹고 싶다. 마약 먹고 싶다. 마약 먹고 싶다. 마약만 생각난대. 그래서 마약을 먹을 때는 잠깐 행복한 것 같은데, 마약 중독이 되고 나니까 행복한 게 아니라 마약에 중독돼서 빠져가지고 마약만 생각나. 심지어는 자기가 아이랑 놀았던 그 즐거운 기억도 하나도 생각이 안 나고 계속 머리에서는 마약, 마약. 그러니까 막 엄마가 와서 마약을 숨기고 없애고 정 안 돼가지고 경찰에 신고했어요. 마약 사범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려고. 그 사람들이 왜 그러냐? 이거를 찾아가. 가짜 행복, 거짓 행복, 거짓 행복. 그래서 마귀한테 붙잡혀버린 거예요, 나중에. 그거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오늘 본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 행복을 찾아서 어딜 찾아갔냐? 그 당시에 성전에 찾아갔어요. 예루살렘 성전. 예루살렘 성전에 은혜 받으러 찾아갔는데 거기에 아무 은혜를 받지 못하고 말씀을 듣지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이 갈급한 많은 무리들이 누구를 찾아갔냐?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예수님. 진리를 찾아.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니까 따라하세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찾아가고 말씀 들어야 되는데 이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 모든 사람은 뭐가 생기냐면은 뭔가 모르게 행복을 찾아라 막 돌아다녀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술을 마시고 어떤 사람은 마약 먹고 어떤 사람은 막 길거리 막 돌아다니고 그래도 그 어느 곳에서도 행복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를 요한복음 14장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처음에 이 에덴을 만들었을 때, 에덴 동산을 만들었을 때 뭐라 그랬냐면은 에덴에 거기에 선악과와 생명나무를 만드시고 그거 뭐냐 하냐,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만 행복하게 돼 있어요. 우리 집에 이연이 봤죠? 이연이. 이연이는 누구랑 있어야지 행복해요? 엄마랑 있어야지 행복해. 이연이에게 아이고 이쁘다 10,000원짜리 아무리 갖다 줘도 이연이는 필요 없어요. 가은이, 아니 뭐야, 하일이에게 엄마가 제일 좋지, 다른 거 갖다 줘봤자 걔는 좋아하지 않아. 왜냐? 어린아이에게는 엄마가 있어야지 걔는 행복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만 행복하도록 우리 인간을 지었다. 그래서 죄를 짓게 돼서 하나님과 인간이 떠나니까 그때부터 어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무서워서 피했대요. 두려움에 빠지고, 사람들이 마약에 빠지는 이유는 두렵고 힘들고 어렵고, 왜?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모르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많은 무리들이 처음에는 어디로 갔냐면은 성전에 갔어요. 성전에 갔는데도 답을 찾지 못하니까 거기에는 이 성전에는 누구들이 있었냐? 무능한 종교 지도자들. 무능한 종교 지도자들. 이 종교 지도자들이 누구를 얘기해 줘야 되냐면은 예수님을 설명해 줘서 하나님 만나는 길, 참 진리, 생명을 가르쳐 줘야 되는데 이거를 안 가르쳐 주고 쓸데없는 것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딴 데로 갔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필요 없는 예루살렘 성전을 놓고 뭐라 그랬냐면은 내가 이 성전을 헐어서 3일 만에 이 성전을 다시 짓겠다. 3일 만에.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 있는 이 성전은 무너질 성전, 무너질 성전. 필요 없는 성전, 필요 없는 성전이에요. 그리고는 이곳에서 이 종교 지도자들이 뭘 했냐? 거짓 메시지, 틀린 메시지, 걸린 메시지, 틀린 메시지를 전했어요. 그러니까 당연하게 많은 사람들이 방황하고 고통당했죠. 이렇게. 예, 방황하고 고통. 이렇게 당해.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예수님께서 이들이, 무리들이 여기에 예루살렘 성전에선 답을 얻지 못하고 예루살렘에 있는 종교 지도자에게 답을 얻지 못하고 그 메시지는 들어도 소용이 없으니까 이들이 다 어디로 갔냐면은 예수님을 찾아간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성경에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이 큰 일을 행하는 걸 보고 큰 일을 듣고 나오는 무리들. 예수님이 행하시는 큰 일, 저번 시간에 어떤 일을 행하셨어요, 예수님이? 저번 주에 무슨 일을 행했어요? 어? 저저번 주인가? 손. 한쪽 손 마른 사람을 예수님이 고쳐주셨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병든 사람, 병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병은 이런 병이 있어요. 병은 영혼의 병, 영혼의 병. 그리고 마음의 병. 또 무슨 병? 몸의 병이에요. 몸의. 그래서 영혼의 병이 있는 건 뭐냐? 그냥 가만히 있어도 외롭고 힘들고 어려워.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영혼의 병이에요. 예수님 만나고 예배드리고 찬양 드려야 치유돼. 또 마음의 병이 있어요. 마음의 병이 뭐냐? 우울해. 우울해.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지금 심각한 것 중에 할아버지들이 뭐하냐면 자살을 한대요. 할아버지, 나이가 70 먹은 할아버지들이, 할머니들이 많이들 자살한대요. 그리고 또 제일 자살을 많이 하는 애들이 10대 애들이 자살을 많이 하는데 원래 자살률보다 20%가 늘었대요. 큰일 났어. 아이도 안 낳는데, 애도 안 낳는데 10대, 20대 애들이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한대요. 왜 자살을 하냐? 나는 잘 되기 힘들어, 어려워, 이런 생각 가지고 있어가지고 사단에게 속아가지고 자살을 한다. 그게 뭐냐면은 마음의 병이에요. 마음의 병. 계속 짜증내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리고 하는 마음의 병. 그리고 육신의 병. 예수님께서 이 육신의 병을 고치고 이 사람이 손 말랐으니까 사람들한테 멸시당하고 상처받고 그 치유하고 영혼의 병을 치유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큰 일을 보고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이런 무능하고 거짓 선지자가 아니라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예수님은 우리의 참된 지도자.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마음의 병, 육신의 병을 치유받았어요. 여러분들이 왜 교회에 와야 되냐? 와서 하나님 말씀을 자꾸 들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사람들이 자꾸 마음의 병이 생겨요. 두려운 마음이 생기고 염려가 생기고 살기가 싫고 죽고 싶어. 예전에도 우리 교회에서도 그래요. 어떤 성도는 조금만 힘들면 죽고 싶어, 죽고 싶다. 살고 싶지 왜 죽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공부하기 싫어 죽겠다. 뭐하기 싫어 죽겠다. 뭐냐, 좋은 말이 아니에요. 자꾸 죽는다 그러면 정말 죽게 돼. 그래서 이 큰 무리들이 참 지도자 되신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여기 거짓 무능한 이 선지자들을, 제사장들을 찾아간 게 아니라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뭐냐면 새로운 성전을 짓겠다. 근데 예수님을 누가 찾아왔냐? 또 이두메, 두로, 시돈, 여기 외국인들까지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래서 예수님 뭘 설명했냐면은 새로운 성전을 짓겠다. 새로운 성전을 짓겠대요. 심지어는 사마리아 여인이 물어봤죠. 우리는 여기 그리심산에서 예배하고 이 산에서 예배하고 당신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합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예수님께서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오나니, 아버지께 예배한다. 예수님께서 이제는 고린도전서 3장 16절 따라하세요. 하나 뭐냐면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와 함께 거하심을 알지 못하느뇨. 이게 뭐냐면은 교회예요, 교회. 교회는 예배당이 아니라 여기 이렇게 모여있는 건 예배당이고 여러분 성도가 바로 교회예요, 교회. 목사님이 여기 유튜브에서 뭐 하나 보는 거였는데 뭐가 있냐면은 고향 교회를 찾아서 어제도 교회가 하나 봤는데 봉화에 있는 연화교회인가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 교회가 그 동네가 예전에 광산이 있어가지고 은이랑 납을 채취하는 곳이라서 4천여 명이 살았대요. 4천 명.
4,000명이 살고 있었는데 이 광산이 이게 문을 닫았어요. 그러니까 큰 교회를 예배당을 쓰다가 이거를 닫고 옆에 유치원 건물, 조그만한 건물을 예배당으로 쓰고 있는데 지금은 예배당으로 쓰지 않고 기도처로 쓰고 있어요. 기도처. 근데 목사님 신기한 거예요. 아, 저거 유지하려면 돈이 많이 들 텐데 전기세도 내야 되고 고장나면 수리도 해야 되고 저거 어떻게 하지? 큰 거는 안 쓰고 작은 교회 건물을 쓰는데 거기에 처음 장로님이, 첫 세워진 장로님이 그분이 지금도 살아계신데 이제 나이가 많이 드셨나 봐요. 그러니까 이분의 아드님이 거기 대구에서 안경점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매달 50만 원씩을 여기 이 교회에 보내줘서 여기가 이거 유지하고 있고, 거기에 또 아까 얘기하고 있던 그 장로님이 그 교회당을 기도처로 쓰고 있어. 마지막 할머니들 남은 사람들, 할아버지들 남은 사람들, 거기서 예배도 드리는, 새벽 예배도 드리고, 교회는 또 다른 곳으로 가고, 그렇게. 근데 거기 보면은 자꾸 뭐라 그러냐, 고향교회라고 그래요. 고향교회. 근데 예배당인 거예요. 예배당. 근데 예수님께서는 교회가 뭐냐? 성도가 교회야. 주원이가 교회고, 주아가 교회고, 다 가은이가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서든지 기도할 수 있고, 어디서든지 말씀 볼 수 있고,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초장교회 예배당. 우리가 이제 교회 성도가 늘면 이거 없애고 또 딴 데 가가지고 예배당은 지을 수 있어. 그런데 성도는 어떻게? 성도는 버릴 수가 없어. 성도가 바로 교회. 예수님께서 3일 만에 세운다는 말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제 성령으로 함께하는 것이 이게 교회예요. 성령으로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게 교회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는 어떤 말씀하냐? 세계를 살리는 메시지를 전했어요. 요 메시지는 아무 도움이 안 됐는데, 이런 세계 살리는 메시지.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에 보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그래서 이제는 오늘 보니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찾아가신 것처럼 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 찾아가서 누가 참 지도자인지, 그리고 성전이 교회가 뭔지, 그리고는 이제는 세계 살릴 메시지를 듣고 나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이 무리들이 뭘로 바뀌냐? 제자들로 바뀌었어요. 제자들로. 그래서 우리를 누구의 제자라 그냥 따라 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할 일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을 도와줘야 돼. 뭐냐면은 행복하지 않은 사람, 짜증내는 사람, 학교 가면 왕따 당하는 친구들을 도와줘야 돼. 야, 자꾸 친구들 왕따 시키지? 보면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 예수님 믿어야 돼. 이렇게 가르쳐줘야 돼. 그래서 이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을 고치고 마음의 병, 육신의 병, 이거를 예수님을 전함으로 도와주고, 그리고 귀신 들린 자들을 고치고, 귀신 들린 자들을 고쳐주시고, 그리고 제자를 세워서 뭐 했냐? 선을 행하고, 그리고 생명을 살렸어요. 생명을 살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이거예요. 왜 공부하냐? 공부해서 그 마약 중독자들이 의외로 돈 많은 사람들이 많아. 성공한 사람들이 많아. 몰래 몰래 마약 먹는 사람. 그리고 또 술 먹는 사람들 많아. 변호사, 의사들 가운데, 똑똑한 사람들 가운데 행복하지 않아서 돈을 많이 벌었는데도 사람들한테도 인기가 많은데도 행복하지 않아서 몰래 몰래 술 마시는 사람들 많아. 목사님들 가운데도 몰래 몰래 술 마시고 그 사람들 많아. 마약 먹는 사람도 많아. 그래서 이 사람들 어떻게 해야 돼요? 도와줘야 돼요. 선을 행해야 돼요. 착한 일 하면서 도와주고, 아까 그 장로님 아들이 그 나이 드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교회당을 유지하기 힘드니까 도와주는 거죠. 산업을 해서 돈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어떻게 해요? 저 마약 환자들을 돌볼 수 있는 센터를 만들어요.
마약 환자들을 돌보는 센터를 만들어서 마약을 끊도록 뭐냐면은 도와주는 거예요. 필요해요, 이런 게. 이거를 누가 해야 되냐? 교회에서 해야 돼. 옛날에 우리나라에 전쟁이 일어나서 교회들이 제일 많이 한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교회에서 저걸 했어요. 고아원을 운영했어요. 고아원. 그리고 전쟁 나다 보니까 아이들이 학교를 가고 싶어도 돈이 없어서 학교를, 예전에 초등학교도 돈 내고 갔어요. 초등학교도. 근데 돈 내고 학교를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교회에서 학교를 했어요. 교회에서 학교를. 그래가지고 아이들한테 한글도 가르쳐주고 더하기 빼기도 가르쳐주고 수학도 가르쳐주고. 그래서 예전에는 여름 성경학교를 어떻게 했냐면은 방학 내내 한 달 동안. 방학 내내. 그래서 여름 성경학교 하면은 3주를 해요. 그래서 아이들 한글도 가르쳐주고 더하기 빼기도 가르쳐주고 노래도 가르쳐주고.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학교를 못 가는 대신에 거기서 배워가지고 나중에 어른 돼서 먹고 살 수 있다. 그래서 이 교회에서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요. 그 저기 시골에 있는 학교가 있는데 이 학교가 그 동네가 이 동네인데 거기에 인구가 원래 16만이었대요. 16만 명. 16만 명이었는데 인구가 반으로 줄었어요. 8만 명. 줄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있는 이 목사님 사모님이 교인들이 다 늙어 빠진 거예요. 할아버지도 할머니만 남았어. 그래서 이 목사님이 기도했대. 하나님, 나도 이 시골에서 목사님 안 하고 저기 큰 도시 가서 목사하고 싶어요. 그런데 문이 안 열렸대. 갈 수가 없어. 못 가. 안 가. 안 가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대요. 사모님이랑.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 기도했더니 하나님 깨닫게 해주셔. 보니까 여기에 그 시골에 가면은 나이든 아저씨들이 있어요. 나이든 아저씨. 아저씨. 결혼 못하고 여자들이 시집을 안 오니까 이 아저씨들이 시골에 살고 있는데 나이가 50 먹었는데 총각이야. 그래가지고 저기 외국에 있는 여자들이랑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뭐냐면은 다민족 아이들. 엄마는 외국인이고 아빠는 한국 사람. 이 경상도다 보니까 이 경상도 아저씨들이 아빠들이 무뚝뚝하고 재미도 없고 애들 귀찮아하고. 그러니까 이 애들이 점점 교회로 오는 교회. 그래서 교회에서 뭘 열었냐면은 공부방을 열어요. 공부방.
공부방을 열어가지고 거기서 외국인이랑 결혼한 아이들만 이렇게 돌보는 거예요. 걔네들 전도하고 공부 가르쳐주고 한글 가르쳐주고. 왜 엄마가 외국인이니까 한글을 잘 모르잖아요. 근데 애들 공부를 못 시키니까 아빠는 늙어가지고 딱 보면은 할아버지 같고, 그러니까 그냥 애들을 데리고 말씀을 가르쳐요. 그 막 여기가 막 난리가 나가지고 학교에서도 우리 한국 애들도 가면 안 돼요. 네, 아직 사람이 돌볼 수 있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안 간대요. 그래서 뭐냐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오고 싶은 교회로, 사람들을 살리는 교회로 이거를 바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뭘 하기 원하시냐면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원하기. 목사님 친구도 저기 캄보디아라는 나라에서 선교하고 있는데 뭐 하고 있냐 물어보니까 거기서 고아원을 한대요. 네, 고아원. 고아원. 그리고 두 번째는 뭘 하고 있냐? 학교를 한대. 세 번째는 뭘 하고 있냐? 신학교를 한대. 신학교. 세 개를 한대. 야, 대단하네. <laughs> 세 개를 한대. 시골 그 후진국 같은 데서는 할 수 있어요. 후진국 같은 데는 학교를 세우는 게 월 300만 원만 보내주면은 학교도 할 수 있어요. 거기 교장 선생님이 100만 원 월급 받고 200만 원 가지고 그 선생님들 한 명에 30만 원씩 주고 학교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가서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산에 학교가 있더라. 근데 애들이 학교에서 집에 안 가. 집에 가도 할 일이 없으니까 그냥 거기서 계속 <laughs> 놀고 먹고 놀고 있더라. 공부하고. 그게 뭐냐면은 이렇게 도와줄 곳이 너무너무 많아요. 선을 행할 곳이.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잘 안 먹혀도 외국 가서는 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이렇게 병든 사람들, 귀신 들린 사람들, 이렇게 사람들이 갈급해가지고 어려움들, 틀린 종교에 빠져가지고 우상숭배. 여러분 또 요즘에 유행하는 게 우리나라에 신이 100명이나 됩니다. 자기가 하나님이라는. 그래서 넷플릭스에서 나왔는데 이상한 사람이 JMS 정명석이라는 정신병자가 사람들을 꼬셔가지고 사람들 이상한 짓 하고, 이쁜 외국 여자도 꼬셔가지고 이상한 짓 하고, 그래가지고 나라에서 난리가 났어요. 근데 이게 보니까 어디에도 가 있냐면은 대학의 동아리 방으로 들어가요.
동아리 박. 얘네들이 뭐냐, 곳곳에 예배당이라 그래서 교회라고 세워놓고 이상한 짓을, 악한 짓을 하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들이, 지금도 이렇게 어려움 당하고 예수님 만나야 될 사람이 많은데 도와줄 교회가 없는 거예요. 교회가. 도와줄 메시지가 없는 거예요. 도와줄 목회자들이, 뭐 도와줄 성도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공부 열심히 하고 왜 일 열심히 하고 응답받아야 되냐? 도와줄 사람들이 너무 많아. 도와줄. 여러분들이 살려야 될 사람이 너무 많아. 따라서 나는 예수님처럼 선을 행하고 생명을 살리는 멋진 어른이 될 거예요. 이 축복을 누리는 귀한 어린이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고 세상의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을 살리는 멋진 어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초장교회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또 하나님 우리 목회자들이 하나님 원하시는 일에 쓰임받도록 선을 행하고 생명 살리는 우리 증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